지속 가능한 여행을 바라고 실천합니다. 우리가 같이 이뤄가는 더 제주 생태관광, 제주를 더 깊이 잘 알아가는 시간이죠. 자, 오늘 제주 생태관광으로 안내해 주실 우리 길라잡이 강윤복 해설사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우, 네. 점점 이제 그 가을빛이 무르익어간다 생각했는데 오늘은 다시 계절이 돌아간 듯한 <laughs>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네요.
아, 덥다 하시면서 외투까지 벗으셨는데 <laughs> 오늘 비는 흐리 오고 약간 흐린데 기온은 높은 약간 그런 날씨네요.
예, 예,
약간 꿉꿉한 날씨.
네, 그래요.
네, 이럴 때 정말 우리 자연 속에서 힐링하면 참 좋겠다 생각하실 것 같아요. 같이 우리 여유로운 마음으로 힐링 타임 가져보시죠. 자, 우리 또 강윤보 해설사님, 오늘은 또 우리를 어디로 안내해 주실 거예요?
어, 오늘은 저희들 근처에 있는 곳인데요.
네.
제주시에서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곳, 아라동 역사문화 탐방로로 가볼까 합니다.
네. 아, 아라동 역사 문화 탐방로. 그러고 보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곳인데 우리가 너무 멀리 뭐 숲이다 이러면 어디 좀 더 멀리 떠나야 되고 깊숙하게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이런 생각했는데 아니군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 주변에 많군요. 네.
예.
좀 자세하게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우선 저는 이 국가 생태 탐방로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떻게 조성됐어요?
네.
이것도 한번 알려주세요.
어, 이곳은 이천십이 년에 개설이 됐는데요.
네. 네.
어, 아라동 지역에서 출발해서 한 곳은 산천단에서 한 곳은 오일육 도로를 따라서 올라가다 보면 경찰 학교가 있어요.
네. 네. 네.
그 경찰 학교에서 출발하는 삼이학을 통해서 들어가는 이 길들을 이제 연결해서 관음사까지 걸어가는 그러한 길입니다.
아, 네. 아, 우리 아라동 역사문화탐방로가요. 네. 여기 늘 오고 다니시는 분도 계실 것도 같은데. 그죠?
어, 평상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진 곳은 아니라서 한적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한적해요?
특히 요새 같은 상황에서는 어, 찾아가면 참 고즈넉한 그러한 멋을 즐길 수 있는 그러한 길입니다.
생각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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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고즈넉하게. 그리고 오늘 좀 일찍 들어오셔갖고 보는 라디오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해설사님께서 이 스튜디오에서 뭔가 준비하시느라 아주 바쁘셨어요.
<laughs>
제게 이 향이 이 스튜디오 너무 좋네요. 국화향, 국화차까지 가지고 와주시고 이 국화꽃. 어, 너무 노란 국화꽃 오늘 갖고 오시고 다포라고 하나요?
예,
이렇게 다포까지 준비해 주셔서 그 위에 국화차 한 잔과 이렇게 국화꽃까지. 제가 너무 오늘 대접받는 느낌이 드네요.
그렇죠.
<laughs> 감사합니다. 이 기운을 여러분께도 좀 드릴게요. 보는 라디오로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그러면 한번 여러분 길, 어, 떠나보죠. 귀 활짝 열어두시고 <laughs> 따라오세요. 자, 그러면, 어, 본격적으로 길 안내 좀 해주세요. 따라갈게요. 네.
예. 어, 이 길은 어, 절로 가는 길, 그러니까 불교 성지순례길이죠.
네. 네.
이 길인 그 지게의 길이라는 길이 구암굴사에서 관음사까지 이어지는 길인데요.
네.
이 길과 일부분은 겹치는 길입니다.
네.
그래서 출발은 산천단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요.
네.
산천단 밑에 있는 구암굴사에서 시작할 수도 있는 그러한 길입니다. 오늘 저희들은 산천단에서 시작해서 어, 일본군 진지동굴, 동굴진지라고 하죠.
음. 네.
이 동굴진지, 그리고 칼다리 폭포, 노루, 노루물, 신령바위, 이렇게 거-, 이런 곳을 거치면서 관음사까지 계곡을 끼고 걸어가는 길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음. 어, 제주에서 계곡을 끼고 걷는 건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어, 많지 않죠.
많지 않죠.
네, 이 길은 그렇게 우리가 좀 따라서 떠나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라동 역사문화탐방로의 한 구간으로, 네, 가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산천단에서 이제 출발하나요?
예, 출발하면 맨 처음 도착하는 곳이 소산오름이라는 곳이에요.
네. 네. 소산오름.
왜 소산일까요? 왜 보통 사람들이 소산하면 자그마한 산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그런 뜻은 아니고요.
네. 네, 작은 산. 네. 네. 음.
솟은 오름이다. 아, 높이 솟아 있는 오름이다.
아, 솟아있는 오름.
그래서 어, 소산봉이라고 하는데 아마 솟은 오름을 한자로 바꾸다 보니까 소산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아, 좀 느낌 다르네요. 솟은 오름인데, 약간 솟아나니까 진짜 작은 산 이런 느낌이 들어서.
그렇죠.
네.
우리 제주의 오름들이 그렇게 해서 이름이 어, 한자로 바뀌면서 좀 이상해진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예를 든다면 수산봉, 원래 이름은 물매오름.
저희도. 네. 네. 물매오름. 네.
이쁘지 않아요?
정말요. 그냥 그대로 뒀으면 좋겠어요. 저희 제이아이비에스에서도 프로그램에서 이 제대로 된 우리 오름 지명들 알려드리는 코너가 있거든요.
아, 그래요?
캠페인도 하고, 그래서 잘못된 그런 이름들, 또 한자명으로 있던 이름들, 제 이름 찾아주자. 뭐 약간 그런 의미들 캠페인 함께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래요. 오, 물매오름. 음, 수산봉을 물매오름. 따, 저는 따로따로 알았어요.
그렇죠.
<laughs> 네, 제대로 알아야 돼요. 아는 만큼 보이니까. 자, 그러면 소산봉 어떤 곳인가요? 네.
소산봉에 오르면 다른 것보다도 이 오름보다도 이 소산봉에 편백나무 군락이 있어요.
네. 편백나무 향 너무 좋죠.
예, 그래서 이 편백나무 숲에 이제 어, 평상들이 마련돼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산천에서 출발해서 이 편백나무 숲에 가면 일단 그 평상의 자리들을 잡고 같이 앉습니다.
네. 아, 자리 잡고 앉아야겠네요. <laughs> 네.
앉아서 뭘 하죠?
어, 이야기 나누나요? 차를 마실까요?
그렇죠. 아까 금방 차 제가 드렸잖아요.
아, 네네.
그 차는 이제 우리 민경 아나운서님한테 드리는 게 아니고
네. <laughs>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여기에 참석하신 분들 그리고 들으시는 분들에게 이제 드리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고 같이 차를 한 잔 나누어 마셔요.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가을이라서 가을에 맞는 차.
음. 아, 국화차.
그래서 차 보를 깔고 거기다가 국화 한 송이 딱 올려놓고 차를 준비합니다.
네. 아, 네.
근데 이러한 프로그램을 우리는 다담이라고 해요.
다담.
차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눈다.
어, 그렇군요.
네, 그렇죠. 이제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네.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음, 보통 우리는 이걸 아이스 브레이킹이라고 하는데요.
음,
우리들 사이에 있는 처음 만난 사람들을 모시고 이제 갔으니까 그 사람들과 나 사이에 있는, 그리고 그 사람들 간의 사이에 있는 얼음을 깨버리는, 어, 그렇죠.
네. 어, 깨버린다. 네.
관계를 맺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네. 첫 시작이네요. 차를 마시면서.
그렇죠.
그러면 약간 그 처음 만남 어색했던 부분들이 저 스르르 차 마시면서 녹으면서 어, 이야기꽃을 피우겠네요.
그렇죠.
네, 그 평상 위에서.
더 좋은 거는요.
네.
이러한 프로그램을 하고 나면 제가 전달하는 이야기가 더 전달이 잘 된다는 거죠.
음, 네. 잘 된다는, 아, 또 그것도 있고요. 맞아요. 어, 진짜 생각해보니까 어, 그런 것 같네요. 우선 마음의 문을 좀 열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출발하는 거군요. 그래서 혼자 혹시 이런 그 프로그램에 참여한다고 어색할 필요가 없겠군요.
그렇죠.
네네. 아, 저도 꼭 한번 참여해보고 싶어요. 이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건 잠시 후에 좀 한번 소개해드리고요. 그러면 아라동 역사문화탐방로 처음으로 산천단에서 출발해서 먼저 이제 <laughs> 그 소산봉에서 평상에서 네, 차를 한 잔 마십니다.
네, 편백나무 숲에서 차를 한잔 마시고
이야기도 좀 나누고요. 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나요?
다음에 그 다음은 저희들이 계곡으로 접근을 해요.
네. 네.
어, 우리들이 걷는 길은 조천이라고 하는 제주도의 하천을 끼고 걸어가는 길이에요.
네, 네. 네.
그리고 이 하천은 사미양 오름이라고 하는 그 오름의 솟산오름과 그 사미양 오름의 가운데를 끼고 예, 흘러요.
음. 네. 음.
이 계곡을 따라 올라가면 이제 관음사가 나오는데요.
네, 네.
이 계곡에 들어가면 경치가
어.
어, 그냥 그냥 감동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장관이겠네요. 어떡해요?
어, 이 조천에, 이 하천에 가을이 걸려 있다고.
음. 음. 아, 가을이 걸려있다. 뭐, 이렇게 시 같아요.
좀 시적이죠?
진짜 시적인 표현이네요. 진짜 가을이 걸리고, 지금 단풍이랑 아주 예쁘겠네요.
예, 지금 좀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조금 늦었죠.
네네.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가을 느낌, 물씬 느낄 수 있는 공간.
예, 이 계곡에 들어서면 예, 널찍한 바위가 나타나는데요.
네. 네. 네.
아, 옛날에, 옛날 사람들은 아마 이 바위에서 아마 시를 읊으면서 풍류를 즐겼을 것 같은 그런 바위가 있습니다.
음, 그래요. 어, 신선 노름 할 수 있는 그런 풍류 즐길 수 있는 공간이군요.
그렇죠.
네.
이 바위에 둘러 앉아서 저는 좀 특별한 프로그램을 하나 합니다.
네. 어떤 프로그램이에요?
어, 명상이라는 프로그램을 하는데요.
네.
보통 명상하면은 뭔가 특별한 사람이 특별한 장소에서 뭔가 특별한 행동으로 뭔가를 하는 어떤 신비로운 어떤 느낌을 가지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네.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요. 저는 명상을 좀 과학적으로 사람들에게 전달을 합니다.
네. 네. 어.
그럼 명상이 뭐냐 했을 때 현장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설명을 하는 게 어, 불편하기 때문에 듣는 사람도 불편하고 하는 사람도 전달하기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도구를 이용해요.
어떻게요?
명상은 이런 것이다.
네. 어, 아, 스노우볼.
이게 뭐죠? 어, 스노우볼에다가 이렇게 흔들면 여기에 떠돌아다니던 이러한 눈과 같은 것들이 밑으로 쫙 가라앉습니다.
네. 아. 그래요. 어제 보는 라디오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고, 그냥 귀로 듣는 분들은 갑자기 이렇게 뭔가 조용하다 하실 텐데, 여러분 스노우볼 아시잖아요.
예.
이렇게 둥근 그 투명구 안에, 어, 여기 보니까 펭귄이 들어있어요.
예.
그죠? 이 펭귄이 지금 이제 눈을 만든 모습인데, 어, 가라앉아있던 눈을 흔들면, 이렇게 막 눈이 막 하늘에서 떠돌아다니다 다시 또 가라앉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명상이 우리 몸에 있는 그런 잡념들을 이렇게 가라앉혀준다. 뭐 이런 뜻인가요?
어, 예, 전 그렇게 설명하고, 예를 든다면, 어, 집안에서 아이들이 어지럽혀 놓았던 그러한 장난감들을 정리했을 때의 느낌이라고 할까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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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하게 정리했을 때 그 느낌. 음.
아니면 컴퓨터 화면에 있는 문서들을 파일에다가 분류해가지고 쏙쏙 집어넣었을 때 그 깨끗해진 화면.
네. 깨끗한 화면. 네. 맞아요.
어, 사실 우리의 뇌는 평상시에 수많은 정보로 혼란스럽거든요.
네. 네. 네, 네. 너무 많아요, 요즘에는.
어, 우리도 한번 컴퓨터처럼
음.
가끔은 하루에 몇 분만 투자하면 우리의 이 머릿속에 있는 정보들을 정돈할 수 있지 않을까.
잠시 꺼두는 오프타임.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요.
네. 어, 그럼 딱 와닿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가만히 눈을 감고 주변의 소리를 들으면서 어, 낙엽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면 아, 낙엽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구나 하고 이것은 그 파일에다가 쏙 집어넣고 어, 집에 있는 자식 생각이 떠오르면 어, 그것도 아, 나한테 우리 아들 생각이 나는구나 하고 요거는 가족 파일에다가 쏙 집어 계속 집어넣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음. <laughs> 네. 어, 가족 폴더에다 싹 정리하고. 네, 머리가 좀 비어지겠네요.
아, 그렇죠.
음.
그걸 잊어버리, 잊어버리거나 뭔가를 멀리 피하는 게 아니고 그것을 정리만 하는 거죠.
네. 음.
판단하지 않고 어, 새소리가 들리는구나 하고 새소리도 쏙 집어넣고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에는 어떠한 현상이 벌어지냐면 나의 머리를 내가 쳐다보는 그러한 느낌이 들어요.
음. 네. 아, 제삼자의 입장에서, 네, 네,
그렇죠. 이걸 초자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스노우볼 요게 깔아앉은 이 깨끗하, 깨끗해진 모습을 내가 쳐다보는 거랑 같은 이러한 느낌을 가지게 되는 거죠.
네. 음, 아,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왜냐하면 저희들이 한 군데에 머무르면 어, 칠 분을 초과하지 않습니다.
네.
이 짧은 시간 내에 이 프로그램을 마쳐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아름다운 가을이 걸쳐져 있는 이 계곡에서 명상을 잠깐 동안 하면서 그동안 세상에서 도시에서 찌들었던 이러한 생각들을 한번 정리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죠.
음, 아, 네, 네. 아, 그래요. 이런 프로그램 진짜 어디 산 깊숙한 곳에 들어가고 아니면 어딘가 멀리 떨어져야만 할 수 있다 생각했는데 제주 시내에서도 십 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에서 가을이 걸려있는 그 계곡에서 고즈넉하게 차 마시고 또 명상도 하는 힐링타임이라 어, 너무 행복합니다.
그렇죠.
근데 듣기만 해도 지금 잠깐이지만 여러분도 가능하다면 좀 마음을 차분하게 이렇게 어, 귀 기울여 주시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싶네요.
예, 이 계곡에 가지 않으셔도 평상시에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어, 뭐 반가부좌나 가부좌를 하지 않아도, 그리고 조용하지 않아도 찻집에서라도 이렇게 조용한 시간을 내서 자기가 한번 가만히 눈을 감고 집중을 하면서 이러한 것을 정리해 보시면 어, 머리가 좀 청명해지는, 깨끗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네, 네. 음, 네. 네, 네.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런 프로그램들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어, 더 이제 그러고 나서 그럼 그 프로- 명상을 잠깐 하고 또 길을 떠나는 건가요?
그렇죠.
어디로 가나요, 이제는?
어, 바로 그 바위를 지나면 일본군들이 만들어 놓은 동굴진지가 나타나요.
네. 아, 동굴 진지가 나타나는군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주도의 그 아픈 역사, 일제가 지배하던 시절의 그 역사를 이야기를 잠시 하고 지나갑니다.
아. 좀 전하고요. 아, 그냥 특별히 뭐 다른 얘기 없어도 그런 모습을 실제로 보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이 와닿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곳을 직접, 아, 자세하게 설명하기보다는 이렇게 터치하면서 <laughs> 지나갈게요.
네. 아, 잠깐씩 여러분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아라도 역사문화탐방로 함께 길을 떠나고 있는데 산천단에서 관음사까지 이어집니다, 여러분. 자, 하나씩 지금 따라서 길을 걷고 계시죠? 자, 어느새 이제 동굴 진지도 지났어요.
예.
그럼 이제 또 뭘 만나요?
어, 이제 계속해서 한 십여 분을 요 계곡의 단풍을 보면서, 그리고 단풍이 떨어지는 소리를 들으면서 한 십여 분을 올라가요.
네. 네. 음. 네. 네.
이때 그냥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올라가면 좀 이상하잖아요.
<laughs> 네. 어떤 이야기 하세요?
에, 그럴 때 제가 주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자연과 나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질문을 먼저 던지죠.
음.
제가 질문 한 던져볼게요.
네, 네.
나무들은 우리에게 산소를 이제 제공해 주죠.
네.
대부분 다 그렇게 대답해요.
네, 네, 네.
근데 다시 한번 제가 질문을 합니다.
음.
나무들은 우리를 위해서 산소를 제공해 주나요? 생산해 주나요? 이렇게 질문을 하면 갸우뚱해.
네.
왜 저 사람이 저런 질문을 하지? 당연한 걸 가지고.
어.
그래서 제가 그 다음 설명을 해요.
네.
나무들은 저희를 위해서 산소를 제공해 주는 게 아닙니다.
음.
나무들은 광합성 과정에서 남는 쓰레기를 배출하는 것뿐이에요.
네. 네. 아. 나무 입장에선 그게 쓰레기인데 우리한테는 그게 산소군요.
그렇죠. 그래서 자연과 나의 관계를 여기서 생각하게 해줍니다. 이 의미는 뭘까요?
음.
나무들이 산소를 버리기 때문에 그 산소를 가지고 생활하는 생물들이 생겨날 수가 있었던 거죠.
네. 네, 네.
결국 자연은, 나무들은 우리의 존재의 근거이며 우리가 존재할 수 있게 해주는 하나의 기본이라는 거죠.
음. 네. 네.
이걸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음. 아.
보통 나의 입장에서, 인간 입장에서 생각을 하거든요.
다들 다 인간의 입장에서 보잖아요, 모두를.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사고의 전환을 한번 해보는 거죠.
네.
자연과 나의 관계가 어떤 것인지.
음. 그러네요. 정말 그런 걸 보니까 우리 한낱 인간이라고 표현도 하는데 그 위대한 자연의 힘, 놀라운 능력 다시 한번 좀 존경하게 됩니다.
그렇죠.
아, 그러네요.
음.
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걷다 보면 이제 칼다리 폭포라는 곳이 나와요.
<laughs> 네. 칼다리 폭포 이름이 재밌네요.
어, 그렇죠.
칼다리?
왜 칼다리일까?
네, 왜 칼다리 폭포예요?
어, 이 폭포는 비가 올 때만 떨어지는 폭포예요.
네.
서귀포에 있는 그 유명한 엉또 폭포처럼.
아, 폭포처럼. 네.
예, 이런 계곡, 제주의 계곡들에는, 하천에는 이러한, 어, 비가 올 때만 떨어지는 폭포들이 참 많습니다.
네. 음. 네.
어, 그 중에 하나인데요.
네.
이 폭포의 이제 암반들은, 바위들은 판상절리라고 해서, 주상절리는 이렇게 기둥처럼 서 있는 걸 주상절리라고 하잖아요.
음. 네네.
판상절리는
아, 판처럼 이렇게, 아, 네네네.
눕혀져, 판처럼 이렇게 쌓여, 시루턱처럼 쌓여 있는 그러한 암반이에요.
네네. 네네네. 그런 모습, 네.
그래서 옛날 사람은 여기에서 돌들을 캐다가 구들돌을 했답니다. 그 정도로 넓은 바위들이 여기서 나와요.
아, 넓적하게 판처럼 좋으니까 뭐 올려놓고 하기도 좋고.
어, 그래서 그 깨진 모습들이 칼처럼 날카롭게 돼 있어서 이곳을 칼다리 폭포라고 한답니다.
아, 깨져 있는 모습이, 네. 칼다리 폭포.
네.
<laughs> 그런 의미가 있었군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폭포를 지나서 조금 빨리빨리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빨리빨리 걸어야 되겠네요.
네네, 네.
어, 그 다음 가다 보면 이제 고지길과 내창길이 나와요.
네.
이제 고지길이라는 건, 고지라는 건 제주도의 숲을 이야기해요.
어, 하천.
내창이라는 건 하천.
네.
그래서 숲을 통해서 가는 길과 내, 하천을 통해서 가는 길 두 길로 나누어지는데, 저희들은 하천으로 내려가는 내창길로 내려갑니다.
네. 음, 네.
요 내창길로 내려가면 맨 먼저 나타나는 것이 노루물.
노루물.
어, 그래서 비가 오면은 흐를 때 고이는 장소가 이 하천에는 있는데요.
네. 네. 네.
어, 물이 많이, 많이 모이는 이런 곳인데 노루물이에요.
음. 네.
왜 노루물이라고 했느냐면 노루들이 내려와서 마시는 물이기 때문이죠.
어, 물을 마시니까 노루물.
그래서 이 하천에 고여있는 물들은 이곳 하천의 주변에 사는 생물들의 중요한 식수원이 되는 거죠.
음. 어, 그러네요. 생명수가 되는 또 노루물이고요.
그렇죠. 어.
거길 지나면 이제 관음사 만나게 되는 거죠.
아, 거길 지나면 이제 신령바위인데 신령바위에 소원을 빌면 아들도 낳을 수 있고 딸도 낳을 수 있고, 예, 우리 아들 대학도 들어갈 수 있고 하는 그런 바위가 있어요.
네. 아, 신령바위에서. 아, 또 소원을 이뤄주는. 네. 아, 네네.
이곳을 지나면 다시 하천 따라서 쭉 올라가면 관음사가 나오는 거죠.
네. 관음사. 네.
그래서 관음사가 나오면 마지막 프로그램을 합니다.
어떤 프로그램이에요?
공터에서. 어, 힐링 커뮤니티 댄스라고 하는 최보결 선생님의 그 만든 춤인데요.
네. 네.
이 춤은 메시지를 가지고 있어요.
네네. 어떤 메시지요?
어, 맨 첫 번째는 자연아 감사하다. 내가 오늘 이 길을 걷게 해줘서 참 고맙다.
음, 네.
두 번째는 자연아 미안하다.
음,
내가 뭘 하면서 사는지 이제까지 너에 대해서 너무나 잘 모르고 살았구나.
네. 네네.
오늘 이 길을 걸으면서 자연에 대한 나와의 관계를 좀 생각해 보았다.
음, 아,
참 미안하다.
네. 네.
마지막은 서로 손잡고 빙글빙글 돌면서 이제 우리 같이 조화롭게 평화롭게 살아가자 하는 이러한 메시지를 담은 춤을 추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음악을 들으면서 이걸 한번 방송으로 해볼까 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흘러버린 것 같아요.
오, 네. 네. 어, 음악이라도 조금 틀어주세요, 그러면.
아, 그럴까요?
이게 이제 평화의 춤이라고 하는데, 어, 저희 이제 몇 초 안 남았지만 음악, 어떤 음악인지 한번 들어보고, 아, 이 음악까지 또 우리 선생님께서 가지고 와주셨어요. 아, 마음이 좀 차분해지긴 해요. 하면서 둥글게 둥글게 강강수월래 하듯이 손잡고, 네, 네,
이 노래가 나오면 한 손으로 땅을 짚고 가슴에 얹습니다.
네, 네. 음악 소리가 조금 커서요. 조금만 줄여주세요. 네, 네, 아, 네, 조금 멀리 두시면. 네,
예, 예. 그러니까 가슴에다 얹고 한 바퀴 빙 돌면서 자연에 고맙다는 표시를 하고요.
네,
어, 두 번째는 두 손으로 땅을 짚고 무릎과 가슴을 거쳐서 머리 위로 쭉 하늘 향해서 손을 뻗고 하늘 쳐다보면서 미안하다.
네, 네. 아, 그렇게 마무리 할게요.